자, 양수 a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요 닫힌 구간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 최대값 large m, 최소값 이십칠분의 십사를 갖는다고 했습니다. 어, 일단 에프엑스의 개형을 유추를 해볼게요. 자, f'x를 구해보게 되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마이너스 a제곱이 되겠죠. 요거 인수분해하면 삼, 일, a, a가 될 거고 플러스 마이너스. 그죠? 그러면 이렇게 되면 삼 엑스 마이너스 a가 되고 x 플러스 a가 됩니다. 그러면 에프엑스의 개형을 대략적으로 유추해 볼 수 있거든요. 자, 이런 형태가 될 텐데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a가 되고 삼분의 a가 된다라고 했어요. 근데 문제에서 구간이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라고 돼 있죠. 그럼 이제 어, a가 어디에 있는지를 좀 대략적으로 위치를 파악을 해야 되는데, 자, 여기서 삼차함수의 특징을 좀 쓸게요. 자, 이렇게 표시를 해놓고 이 부분이 지금 삼분의 사에이가 차이가 나거든요. 근데 여기가 이 대 일이죠. 이 대 일. 그럼 여기가 삼분의 이에이가 차이가 나야 됩니다. 그러면 삼분의 a에서 삼분의 이에이를 더하면 a가 되겠죠. 즉, 이 지점의 x좌표가 a가 돼요. 그럼 문제에서 마이너스 a에서부터 a까지는 여기에 해당이 되겠죠. 그러면 이 중에서 최소는 언제 최소냐? 삼분의 a일 때 최소겠네요. 그래서 에프 삼분의 a를 대입을 하게 되면 x세제곱에 대입하게 되면 이십칠분의 a의 세제곱이 되겠죠. 그 다음에 플러스 요거 제곱하면 삼분의 a를 제곱하게 되면 구분의 a 제곱인데 여기 앞에 a가 있죠? 그럼 구분의 a 세제곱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a 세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됩니다. 어, 분모를 이십칠로 통분을 하게 되면 이 부분은 삼 에이 세제곱이 될 거고 이 부분은 구 에이 세제곱이 되겠죠. 그러면 이십칠분의 얼마가 되겠어요? 마이너스 오 에이 세제곱 플러스 이다. 이게 얼마란 얘기입니까? 이십칠분의 십사란 얘기죠. 어, 양변에 이십칠을 곱하게 되면 마이너스 오 에이 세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오십사가 되네요. 이십칠을 곱했으니까 얘가 십사다. 그러면 오 에이 세제곱이 얼마가 나오겠어요? 일로 넘기면 되죠? 사십입니다. 그죠? 이렇게 어, 나오게 되겠죠. 이십칠을 곱했으니까. 자, 그러면 a의 세제곱이 팔이 돼서 a는 이가 돼요. 그죠? 자, 이제 최대값을 구해볼게요. 그럼 뭐 마이너스 이를 넣든 이를 넣든 아무거나 넣으면 되겠죠? 자, 그러면 에프엑스는 a에다 이를 대입하게 되면 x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가 되고 최대값은 에프 이가 돼서요. 팔 더하기 여기도 이 넣게 되면 팔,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플러스 이죠. 그러면 얼마가 나온다? 십이다. 그래서 a 플러스 large m은 얼마가 되겠어요? 이 더하기 십일에서 십이가 정답이라고 보시면 돼요.